그리고 2단 수납장의 모습을 한번 보시고 계시는데요. 이 바로 왼쪽 같은 경우 이쪽 부분이 퓨즈블럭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랜드 카니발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수납장으로 못 쓰는 구간인데, 저희가 이 부분도 수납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하단 보시면 굉장히 깊숙하죠. 그리고 저 안쪽에 바로 퓨즈블럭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이쪽으로 설치를 하여서 바람의 방향도 원하는 방향으로 돌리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위쪽도 포켓 수납함 만들어 드렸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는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이쪽은 수납장을 포기를 하고 이쪽을 살리거나, 그리고 2단 수납장도 위에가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2단 수납장은 포기를 해야 되죠. 근데 그 부분도 저희가 이제 TV 같은 거를 매립을 해서 또 만들어 드렸죠. TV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수납장으로 하셔도 되고 TV를 하셔도 되는데, 고객님이 원하셔서 저희가 이쪽으로 TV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또 TV가 안전하게 설치가 돼 있어서 흔들리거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저희가 또 한 번 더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전량 게이지형 배전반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인버터라든지 USB, 12V 소켓, 에버스 무시동 히터, 그리고 220V 전원, 그리고 하단에 또 포켓 수납장 만들어 드렸고요. 장을 열어보면 굉장히 깊고 넓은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히 다 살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그래서 제 손바닥 하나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TV는 24인치 미러링이 장착된 LED TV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으로 유튜브라든지 방송, 드라마, 음악 모든 것들을 이 화면에 띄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을 보시면 원형 싱크볼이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편하게 쓰시라고 220V랑 12V 시거 소켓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보시는 부분이 지금 이제 전면 포타포티가 들어간 그랜드 카니발입니다. 그래서 포타포티 간단하게 빼시라고 레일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고정을 하실 때는 레바를 잠그시면 이 레일 서랍이 튀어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열고 간단하게 물고 포타포티를 빼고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공간을 전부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며 측면에 또 전자레인지, 그리고 전자레인지 밑에 간단한 포켓, 레일 서랍함, 그 밑에 1단 냉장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단 냉장고는 말 그대로 냉장 기능이 주된 기능이며 냉동 기능은 간단한 이 냉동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2단 냉장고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이 냉장고밖에 설치가 안 되세요. 그 부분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스마트 캠핑에서 시공하는 그랜드 카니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슬라이드 조리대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리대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운전석 시트 포지션을 마음껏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조리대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일 자국 없는 깔끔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신 포타포티의 모습입니다. 포타포티 대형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충분히 나오죠. 그래서 간단하게 포타포티를 넣고 빼실 수 있습니다. 그랜드 카니발에서 이 정도 측면의 공간이 나온다는 것은 굉장한 공간을 확보를 한 거죠, 저희가. 그리고 사용을 안 하실 때는 간단하게 레일로 집어 넣으셔 갖고 안전고리를 잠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발판을 피시면 침상의 길이가 확장이 되죠. 후면에서 본 그랜드 카니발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LED 4발짜리를 장착을 해드렸으며 전면에 이렇게 포타포티 설치된 모습입니다. 측면도 TV 매립으로 인해서 더욱더 깔끔하고 심플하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랑 인산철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니발로 차박여행이라든지 편안하게 캠핑여행을 떠나시는 분들한테는 사계절 내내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캠핑카입니다. 앞전에 이제 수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못 들어가서 그냥 이제 차박용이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수전 시설부터 전자레인지, 냉장고, 그 다음에 TV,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인산철 배터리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포타포티까지 설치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끔 매트릭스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랜드 카니발 작지만 저희가 스타렉스 못지않게 알찬 공간으로 탈바꿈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마감된 부분 보시면 필러 부분이 사선이 많아서 어려운 부분인데 저희가 천장부터 시작해 갖고 뒷부분 모두 다 마감을 깨끗하게 쳤죠. 그래서 이렇게 슬림하게 빠진 그랜드 카니발은 아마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슬림하고 뒤에서 보시면 안 보일 정도로 슬림하죠. 수납장이 안 보일 정도로 그 부분을, 이 힘든 부분을 저희 인천 스마트 캠핑에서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랜드 카니발을 가지시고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캠핑 여행을 떠나실 분들은 차를 팔지 마시고 그랜드 카니발로 이렇게 캠핑카로 만드셔서 좋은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인천 스마트 캠핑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